안녕하세요, 조동아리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냥코대전쟁 대광란의 고양이 강림. 저희가 아직 못 깼었는데 한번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템들 장착하고 데스 모히칸 극난도. 여기에서 나오는 대광란 모히칸은 무려 체력이 480만이고 공격력이 13,880, 사거리는 240. 완전 괴수더라고요. 완전 괴수라서 일단 고방을 잔뜩 들고 왔습니다. 싸구려 고방에 강시까지 무려 6고방을 가지고 왔고요. 라인을 좀 밀어줄 우르른, 그 다음 케사란, 울트라 케사란 들고 왔고요. 얘네 그 대각 모히칸은 사거리가 뭐 좀 짧은 편이긴 한데 쫄들이 또 엄청나게 괴수들이 나오더라고요. 저 곰선생, 그 다음 스승. 맞아, 곰선생도 배우를 엄청 먹어가지고 뭐 공격력 46,000, 체력 138,000이라고 하더라고요. 거기에다 스승도 엄청나게 또 배우를 먹어가지고 뭐 체력 40만, 공격력 뭐 5,570. 이 데스모히칸 말고도 저 쫄들도 아주 괴수입니다. 라인을 밀어줘. 우르른, 캐사란. 어쨌든 좀 사거리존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뭐 어차피 버티면서 싸우는 건 아예 불가능하고 한 대라도 맞으면 이제 골로 가겠죠? 벌써 쫄들이 다 털리고 있죠? 어우, 좀 쫄리는데? 아, 네! 근데 우르르는 한 대 맞고 가셨고요. 저렇게 한 대만 맞아도 갑니다. 한 대도 안 맞아야 돼요. 아, 근데 곰선생 또 나왔네요? 돈이 안 모여서 원딜들을 뽑을 수가 없네요. 지금 라인을 버티는 수준인데 결국 지금은. 아, 네네. 일단 돈이 모여서 카무이, 그 다음 긴레인저 뽑았어요. 긴레인저는 이제 원범이라서 상당히 쓸만합니다. 비록 삼진은 해주지 못했지만 이진으로도 쏠쏠이 쓰고 있어요. 빠다라 이씨.
긴레인저는 삼진을 제가 아직 할 수가 없더라고요. 저 도다리가 들어가서 도다리는 제가 아직 얻을 수가 없기 때문에. 받아라! 일단 이제는 뽑을 수 있는 거 다 뽑았기 때문에 야옹컴을 한번 켜보도록 할게요. 돈이 좀 없는 게 흠인데. 받아라! 아, 이제 우르른 쿨이 거의 다 됐기 때문에 곧 야옹컴을 꺼야 될 것 같아요. 받아라 이씨. 네, 야옹컴 껐고요. 저 우르른 또 쿨 다 되면 우르른 뽑는다고 고방을 안 뽑기 때문에. 오, 뭐지? 곰선생을 한 마리 잡았네요. 곰선생 잡았고. 아, 네, 좋아요. 긴레인저는 이게 좋습니다. 혼신의 일격이 가끔 터지기 때문에. 받아라 혼신의 일격. 아, 네, 안 터졌네요. 돈이 많아졌기 때문에 야옹컴을 켜고. 받아라 받아라 이씨, 받아라 이씨, 받아라 이씨. 그래도 역시 울트라 캐사라는 사거리가 길어서 아직 죽지 않았네요. 처음부터 지금까지 죽지 않았어요. 꿀밤을 때려줘. 꿀밤, 꿀밤 맞아라. 꿀밤이다. 밀치고 잠깐 정지를 시켜주기 때문에 아, 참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물론 공속이 너무 느리다는 단점이 있지만, 아, 카모이는 갔네요. 카모이 뭐 맞고 간 거지? 받아라 이씨. 아, 이제 일단 스승 한 마리 잡았고, 아, 또 곰선생 또 나왔네요. 아우, 혼신의 일격. 아, 이거 잘만 하면 성 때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래, 밀어 밀어. 아, 출격 제한. 네, 성 야금야금 성을 때리고 있어요. 지금 긴레인저도 두 마리가 돼서. 받아라. 오지마. 밀어. 꿀밤이다. 아우라. 아, 캐사란이 라인 유지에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지금 모히칸이 계속 못 오게 막고 있어요. 받아라. 아, 또 체력이 원체 많아서 금방 안 잡히네요. 아, 네. 곰선생 잡았고 꿀밤이다.
아, 이거 제가 봤을 때는 성을 먼저 부실 것 같은데요? 받아라! 성부다! 혼신의 일격! 아, 이거 무조건 성을 먼저 부실 것 같아요. 성보다 대각 모히칸이 체력이 더 많기 때문에. 아, 네, 스승도 잡았고요. 아, 근데 검성승 또 나오네. 뭐 오죽했으면, 아니 뭐 얼마나 라인이 지금 게임이 길어지면 무려 캐사란도 한 마리 더 뽑았네요. 쟤는 진짜 쿨이긴데. 받아라! 혼신의 일격! 받아라 꿀밤! 꿀밤? 뭐지? 꿀밤 안 맞았나봐요. 정지가 안 걸린 거 보면. 안돼! 긴레인저는 갔습니다. 역시 맞으면 죽어요. 꿀밤이다 이 새끼야. 아, 이거 원범이 없어가지고 지금 성 못 때리고 있는 것 같은데? 긴레인저가 필요한데? 그래도 간혹 때리고 있어요. 네, 간혹 때리고 있어요. 오! 97,000! 63,000! 48,000! 33,000! 이제 성부가 얼마 남지 않았어요. 17,890! 가라 긴레인저! 너가 끝내! 마무리! 아흐, 마무리! 마무리! 슈퍼레어 광란의 고양이 제3형태 획득! 광란의 고양이 어디 갔냐? 있다. 진화 성공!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